만날 때마다 기빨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계속 만나다 보면은 우리가 건강한 데 에너지를 쓸 수가 없어요. 그 사람한테 에너지가 자꾸 쓰이게 되거든요. 이럴 경우에는 서서히 좀 거리를 두면서 멀어지는 전략을 저는 쓰시기를 좀 추천드려요. 연락을 너무 자주 했다 그러면 연락의 빈도를 띄엄띄엄 늘리고, 만약에 자주 만났다고 하면 만남의 횟수도 계속 이제 뭐 일핑계를 대시든 아니면 혼자 있는 시간을 갖고 싶다는 핑계를 대시든 해서 그 만남의 시간도 늘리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사람한테 에너지를 많이 쓰고 막 돌보려고 하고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면 그것도 멈추시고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에너지 덩어리거든요. 에너지를 잘 관리해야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쪽에 나를 계속 데리고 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기빨리게 하는 친구들은 서서히 좀 멀어지는 전략을 써보시는 게 어떨지 추천드려요.